미리 보는 매일 성경 십이월 이십칠일 토요일이지만 주일 본문 미리 보는 것입니다. 미가서의 마지막 부분은 간구와 찬양으로 마무리됩니다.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을 다시 먹이시고 돌봐 달라고 기도하며 출애굽 때와 같은 구원의 역사를 기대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사하시고 허물을 넘기시며 인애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죄를 바다 깊은 곳에 던지시고 조상들과 맺으신 언약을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선포됩니다. 신앙의 끝은 절망이 아니라 소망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실패가 분명해도 하나님은 인애와 성실로 다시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나는 나 자신의 한계보다 죄를 사하시고 회복시키는 하나님을 더 신뢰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하던 날과 같이 기이한 일을 그들에게 보이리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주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니라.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을 사유하시며 그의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넘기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바다 깊은 곳에 던지시리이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